샤프트가 굉장히 약하죠. 이렇게 살짝만 흔들어도 샤프트가 굉장히 잘 이렇게 휘는데요. 이런 샤프트의 휘어짐을 느끼면서 이렇게 가볍게 치게 되는 거죠. 안녕하세요, 송단프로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드라이버 샷을 할 때 힘을 빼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. 조금 다른 관점에서 접근을 해볼 거예요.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. 스윙이 잘못돼서 힘이 안 빠지는 경우도 있고, 뭔가 이제 너무 멀리 치려고 하다 보니까 힘이 안 빠지는 경우도 있고. 자, 그런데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클럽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. 비거리를 내려면은 이 샤프트의 텐션을 이용을 해야 된다. 스윙을 할 때 이 클럽의 샤프트의 휘어짐을 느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. 우선은 내 클럽이 제대로 된 스펙인지를 확인을 해야 돼요. 제가 현장에서 레슨을 하다 보면은 본인의 헤드 스피드보다 강한 샤프트를 쓰시는 경우가 많거든요. 일반적으로 클럽 스피드가 한 100마일 정도 나왔을 때, 보통 스크린에서 보면은 미터 per second를 많이 쓰니까 한 45 정도가 나와야 돼요. 45 정도가 나왔을 때 S, stiff를 쓰라고 권장을 하거든요. 그런데 100마일이 안 되는데 이 스티프를 쓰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. 내가 어느 정도 이 클럽 스피드가 확보가 되어야 이 샤프트가 휘고 이런 휘어짐을 느낄 수가 있을 텐데, 내가 그 클럽 스피드가 되질 않는다면은 이 샤프트가 휘질 않겠죠. 그래서 이 샤프트를 휘게끔 하려고 힘을 쓰게 되는 거예요. 자, 반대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. 제가 만약에 이제 여성용 클럽으로 스윙을 한다고 생각을 하면은 샤프트가 굉장히 약하죠. 이렇게 살짝만 흔들어도 샤프트가 굉장히 잘 이렇게 휘는데요. 여성용 클럽으로 스윙을 할 때는 그렇게 힘을 줘서 치지를 않아요. 왜 그러냐면 가볍게 힘을 줘도 샤프트가 이렇게 휘어지는 게 느껴지기 때문에 가볍게 치게 되거든요. 둘. 뭔가 이런 샤프트의 휘어짐을 느끼면서 이렇게 가볍게 치게 되는 거죠. 드라이버 샷을 할 때 힘이 좀 안 빠진다 하시는 분들은 여성용 클럽으로 연습을 하는 걸 추천드릴게요. 여성용 클럽이 없다면은 시니어용 클럽, 내가 쓰고 있는 채보다 한두 flex 정도 낮은 클럽으로 이제 연습을 해보는 거예요. 그러면은 생각보다 이 샤프트가 잘 휘거든요. 그런 휘어짐을 느끼면서 스윙을 해보는 거죠. 이게 이제 제 클럽은 아닌데 저는 X를 써요. 엑스트라 샤프트를 쓰는데 딱 그 클럽을 들면은 자꾸 살짝 흔들어 봐도 이 샤프트가 이 짱짱한 게 느껴지거든요. 그러니까 그 클럽을 휘두르기 위해서 이런 어느 정도의 이제 스피드가 필요한 거죠. 힘이 빠지지 않는 이유가 여러 가지 있겠지만 채가 잘못되어 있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거든요. 대어채나 이런 거 빌려서 부드러운 클럽으로 한번 스윙해 보세요. 의외로 힘이 쉽게 빠질 수 있어요. 지금까지 송단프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